아파트 안이 이야, 정말 영종도 하늘도시답게 아파트 안에 벚꽃이 그냥 활짝 피었습니다. 예. 보시죠? 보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멋지네요. 아이들은 또 신나게 이렇게 다 달리기도 합니다. 네. 너무 귀여워. 너무 멋집니다. 예. 곳곳에 곳곳에 이렇게 벚꽃이 활짝 피어 너무 보기만 해도 행복해서 곳곳에 사진 찍는, 동영상 찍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보는 것만으로 또 충분히 행복하죠. 특별히 남쪽에 있는 분들, 아직 벚꽃 피지 않아서 기다리는 분들, 좋은 선물이 되겠습니다. 남쪽 사람들에 대한 벚꽃 선물을 드립니다. 예, 많이 구경하세요. 네, 예, 조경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예, 너무 멋지죠? 영종도 우미림 아파트 지금 1차에 있는 조경들입니다. 네, 공원 조성도 멋지게 되어 있네요. 네, 좋습니다. 아이들과 나와서 또 노는 엄마들도 있네요. 네.